형이랑은 다음에 압구정동에 가야 되겠어.
내가 오렌지족 아니야. 내가 오렌지족 아니야.
Orange people?
형님이 오렌지족이었다니.
말로만 듣던
오렌지족이었어?
오늘은 오렌지족이었던 형님과 함께 압구정동에 왔습니다.
자주 오는 곳이지만 오렌지족 형님과 오니 왠지 더 든든했어요.
Orange People Playground.
오렌지족의 흔적이 살아 숨쉬고 있는 압구정 뱃고동에 왔습니다.
압구정동 local people.
압구정에서 만나니 오늘따라 형님의 뒷모습이 당당하고 듬직해 보였는데요.
소주를 따는 모습은 미국 유학파 오렌지족
Hello.
그 자체였습니다.
Orange people?
Orange. Orange people. Yes.
기본 반찬입니다.
침샘 폭발하는 샐러드와 물김치, 배추김치, 미역, 나물이 나왔고
주문한 오징어 불고기가 나왔습니다.
화려하고 능숙하게 오징어 불고기를 볶아주시는 홀서빙 이모님이십니다.
엄청 친절하셨어요.
Very good. Thank you.
형님은 떨리는 손으로 샐러드를 한 움큼 하셨고
Is the salad delicious?
뱃고동의 오징어 불고기는 빨간 색감에 비해 맵지 않은데요. 외국인들도 쉽게 먹을 수 있는 정도라서 주변에 일본인 손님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오징어 튀김이 나왔습니다.
Signature menu.
형님 먼저 드셔보십시오.
어, 간장 두 개.
센스지.
내가 맨손으로 먹어야지.
압구정 뱃고동은 구십 년대 압구정동의 최고 전성기 때부터
지금까지 운영되고 있는 압구정의 노포인데요.
아마도 그 당시 압구정에서 놀아본 지금의 중년이 된 X세대 친구들이라면 그 당시 압구정 뱃고동에 한 번쯤은 와본 추억이 있는 장소로 기억되는 곳일 거예요. 압구정 뱃고동의 리뷰를 보면
오래전 추억이 묻어있는 장문의 리뷰들이 유난히 많은데요.
대부분 어렸을 때 압구정에서 좀 놀았는데 아직도 운영해줘서 고맙고 오랜만에 먹어도 오징어 불고기 맛있고 오징어 튀김도 똑같이 맛있다라고 하는 리뷰들입니다.
Orange people?
그 중에서 딱 X세대였을 것 같은 손님의 리뷰를 찾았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저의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추억이 깃든 맛집이에요. 결혼 후 한동안 못 가다가 사십 대 아이 엄마가 되어 오랜만에 방문했는데 이 맛, 추억의 맛에 눈물이 찡합니다. 사진 보니 또 생각나네요. 또 갈게요. 오래오래 웃어주세요.
Wow.
식당에 방문했다기보다는 다시 이십 대에 빛났던 리즈 시절 그때에 다녀오신 것 같은 리뷰였는데요. 압구정 뱃고동은 구십 년대 압구정에서 놀았던 힙합 바지의 X세대들에게는
타임머신 타고 과거의 나를 찾을 수 있는 곳인 듯 싶습니다.
그냥 떡볶이네, 떡볶이.
맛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형님은 오늘도 떨리는 손으로 맛있게 드시고 계셨는데요.
형, 오늘 유난히 더 떨리는데 왜 그런 거야?
내가 이렇게 떤 게 한 이 년밖에 안 됐어. 예전에 이렇게 안 떨었거든. 너, 너네 때문에. 너, 너네 때문에. 너, 너네 때문에.
형님, 손이 떨리시는 것은 술 때문인 듯 싶습니다. 댓글로 형님 걱정을 참 많이 해주시는 보난자리님이 계신데요.
치즈 아님.
보난자리님의 댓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진짜 딱 일 개월만 술을 끊으시면 손 떠는 거 많이 회복되실 텐데요.
여기 영상 보면 낮술 약주도 가끔 드시는 것 같던데 저녁에만 적당하게 드세요.
Bravo.
술도 건강해야 맛있게 즐길 수 있죠.
그런데 안병장님은 음주량에 비해서 살도 안 찌시고 얼굴이 굉장히 깨끗해요. 안색이 좋아서 보기 좋습니다.
형님의 안색까지 진심으로 걱정해주시는 보난자리님의 댓글 감사드립니다.
밥을 볶아보겠습니다.
Come on.
꾸덕꾸덕한 고추장 소스에 참기름 뿌리고
빨간 색감이 나올 때까지 돌판에 약간 태운 볶음밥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지?
Korean dessert.
형님, 완성입니다. 드셔보십시오.
Brother first.
おいしいですね.
おいしいです.
압구정 뱃고동은 사십 대 오십 대 아저씨 아줌마가 되어버린
추억 속 우리들이 있는 곳입니다.
엠지세대는 모를 거야.
지금이 얼마나 아름다운 시절인지 우리도 그때 재밌었다.
nineteen ninety-five, let's go.
이런 날 줄리아 나가서 형님의 나비춤을 보고 싶네요.
놀고 싶다.